중국이 신종 조류인플루엔자 확산과 쓰촨성 지진 발생 등 다양한 악재가 겹치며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은 악재가 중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단기적으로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 일 중국 쓰촨성 야안시에서 발생한 규모 칠 점 영의 강진에 따른 공식 사망자 수는 백구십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현재까지 정부가 공식 집계한 경제적 손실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백칠십억 원 수준이지만 전문가들은 최대 십팔조 원까지도 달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 감염자 수가 백사 명까지 확대된 신종 조류 인플루엔자로 인한 경제적 피해도 삼조 원을 초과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일부 전문가들은 조류 인플루엔자 사태가 더 악화될 경우 중국의 이 분기 경제성장 전망치를 하향 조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쓰촨성 지진의 경우는 성장 기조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라는 의견이 우세합니다. 판웨이 홍이안 증권 애널리스트도 쓰촨성 지진 피해 손실액이 중국 지디피의 영 점 이 퍼센트 수준에 그친다고 평가했습니다. 또 야안시가 제조업 단지 등의 주요 경제지역이 아니라는 점도 주목되고 있습니다. 이 지역의 경제가 쓰촨성 지디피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 피해가 제한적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. 뉴스토마토 조윤경입니다.